이야, 엄마가 쇼핑을 이렇게 많이 했어? 어허. <laughs> 밟으니까 뻑뻑 소리가 나. <laughs> 양이들 발톱이 있어 그런 건지 밟으니까 바로 터져요. <laughs> 붙이지 않고 그냥 깔아만 놔도 될 것 같은데요. 안 붙여도 되겠어요. <laughs> 한 걸음 옮길 때마다 뻑뻑뻑뻑 소리가 나. <laughs> 신기하다. 양이들 봐봐. <laughs> 신기하다. 가리 뒷다리 떨어. <laughs>
자기 소리 나니까 신기해서 자꾸 걷는다.
예. <laughs> 누워. <laughs> 야, 누우면 소리 안 나잖아.
폭신폭신해서 그런가? 걷는 거 봐.
이 겁쟁이 캐초딩들. <laughs> 먹지 마세요. 발바닥에 양보하세요. 역시.
역시다, 진짜 역시다. 양!
야, 엄마가 테이프 다 붙여놨는데.
테이프 붙이지 말래서 내가 안 붙였거든요?
예. <laughs> 엄마도 좋아하네. <laughs> 역시 고양이다, 고양이. <laughs> 엄마는 고양이가 확실해. <laughs> 춤을 추세요, 춤을. 아싸, 호랑나비 해야죠. 발이 도망간다. <laughs> 가리
싹 숨었어, 싹.
도망갔어. <laughs> 발이 도망갔어. 봐, 엄마 피어나 맞지? 괴물이라니까.
놔두면 놀 것 같다.
봄이 놀래가지고. <laughs> 잘 노네.
하나만 생각하는 것 같아, 얘네들.
우와. 그래, 다 터잡히다. 우와, 우와.
우와, 우와, 우와!
다 터잡은다.
우와, 우와!
봐봐, 봐봐. 아빠 다 터잡은다.
소리 엄청나다.
봄이야. <laughs> 도망간다. 봄이 도망간다.
소리 엄청나.